자, 여기서 첫 번째 이자율을 구하고 다음 이 돈에 대한 이자를 구한 뒤 더해야죠. 여기 있는 70만 원에다가 원래 있던 예금한 70만 원에다가 이자를 더해서 통장에 들어있는 금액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쭉 정리를 해봤고요. 이자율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이 통장의 1년 동안의 이자율입니다. 30만 분의 7,500이 되겠죠. 자, 여기 약분하면 1000분의 25가 되어서 이자율은 0.025가 되겠습니다. 이제 다음으로 이자를 구해요. 70만 원을 예금하면 이자는 얼마? 70만 원 곱하기 이자율 하면 나오죠. 자, 이자부터 알아봅니다. 70만 곱하기 0.025 하면 17,500이 나오네요. 이만큼 이자가 생긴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원금, 그러니까 즉 예금한 금액에다가 70만 원에다가 17,500원을 더해야지만 1년 뒤에 통장에 들어있는 금액이 되겠습니다. 계산하면 71만 7,500원이 되겠네요. 정답 나타내 볼까요? 71만 7,500원 되겠네요.